우리 경제의 큰 걱정 가운데 하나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가계부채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니까 국내 총생산 지디피와 비교한 우리나라의 가계부채 비율이 세계 서른일곱 개 주요국 가운데 가장 높고 증가 속도도 가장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년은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 에, 현재로 봐서는 뭐 여야가 티비 토론을 또 한다 그래요. 안철수도 빼고 두 사람이 하는데 두 사람 티비 토론은 우리가 걱정할 거 없어요. 서로가 서로의 체면을 깎아내리는 거 할 테니까. <laughs> 백 번을 해도 상관없겠죠? 예, 서로가 서로를 깎아내리는 거 외에는 그분들은 나는 한 번도 상대 후보를 깎아내린 적이 없습니다. 항상 그 사람들 결혼 잘했고 그 부인들 참 미인이고 어, 장가 잘 간 거 하나는 아주 축하해요. 어, 아주 그 여자들을 잘 만났다고 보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은 그 여자들의 뭐 약점만 가지고 자꾸 이야기하는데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여자 인물 덕분에 그 정도로 나왔다고 나는 대통령 나온 거라고 보고 있어요. 내가 보는 시각과 우리 국민의 보는 시각은 아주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여성들을 비하하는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넣은 것도 실수고, 가능하면 여성들의 잘못을 뭐 그거 남편을 내주고 열심히 내주고 있는데 뭐 그 여성을 막 흉을 보고 이런 거는 언론이 이런 건 자제해야 됩니다. 예, 그 내조자로서 얼마나 그 기분이 안 좋겠어요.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대통령도 좋지만 남의 가정을 파괴하면서까지 가족을 해체하면서까지 대통령이 되겠다. 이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책을 가지고 서로 경쟁하더라도 그 후보자의 인격이나 가족은 해코지하면 안 돼. 예, 그거를 재미로 한국 언론이 지금 계속 매달려 있는데 뭐 이번에 티비 토론도 하면 뻔하죠. 서로 뭐 부인 흉보기 아니면 뭐 그런 거죠. 뻔하죠. 그래서 가정사 문제는 그렇게 우리나라 대통령 자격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 국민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게 그거 해주는 게 급선무인데 뭐 그렇게 우리가 무슨 성직자를 뽑는 것도 아닌데 대통령 후보의 가정을 그렇게 가지고 난리를 치는지 어, 우리 여기 오신 기자님들은 그런 사람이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가 금년 한 해 좋은 사람 뽑아서 여러분 돈 걱정 없는 세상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이십 대들이 삼십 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